경기도 수원의 한 가정집. 이곳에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소문의 주인공은 누구?
즉시 그 친구가 아,
예, 예. <laughs> 우리 딸이에요. 네네.
아, 이름이 뭐예요?
최여원이요.
여원이.
12살 학생이 오늘의 주인공! 고작 초등학생! 뭘 해도 아이같이 보일 텐데 도대체 무슨 능력이 있다는 건지. 그 수줍은 모습은 싹 사라지고 포스 가득한 눈으로 좌중을 압도하는데요. 이것 참 소문 날만 합니다. 이번에는 춤의 황제라고 불리는 마이클 잭슨까지? 작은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역동적인 춤사위. 노래에 맞춰 몸의 곡선을 딱딱! 아무리 봐도 하루 이틀 춰본 예사 실력이 아닌데요.
야, 아, 이 친구가 되게 춤을 잘 추네요.
네.
어,
근데 배워서 추는 춤이 아니고, 네, 혼자 열심히 연습해서 추는 아이예요.
음, 네. 아, 그래요?
네.
TV에 나오는 가수들의 안무를 따라하면서 춤을 배워온 여원이. 한창 공부할 나이에 마음껏 춤을 출 수 있게 된 건 떡잎을 알아본 부모님의 열렬한 후원 때문이었는데요.
예원이가 2살 때였을 거예요, 그때가. 근데 2살 때인데 얘가 그냥 흔드는 게 아니고 정확한 비트에 맞는 박자를 타고 있었거든요.
2살 때였어요.
2살 때요?
네네.
에이, 2살 아이가 춤을 췄다고요? 어? 정말로 리듬에 맞춰 몸을 들썩들썩 물 만난 물고기 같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춤과 필연적인 인연을 맺은 듯한 여원이. 이제는 춤이 없는 하루는 생각할 수도 없다고 합니다.
음악을 들으면 약간 몸이 신나요.
음. 아,
잘 때도 그래요. <laughs> 자기 전에 몸을 막 움직여요.
어떻게?
막.
아, 그래요?
네, 자기 전에도 그래요.
왜요?
몰라요. 항상 머릿속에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춤에 대한 생각을.
음, 음,
밥 먹다가도 조금 먹고 나서 또 막 춤추고 그래요.
음.
이제는 일상 속에 당연히 자리 잡은 댄스. 타고난 실력이야 있겠지만은 그에 대한 노력은 당연한 것. 눈 뜨고 감을 때까지 춤 생각뿐인 12살의 아이는 대회에도 출전해 실력을 뽐내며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어린 댄서에 대한 생각에 반증하듯이 나가는 곳마다 상을 휩쓸었고 눈여겨본 댄스 학원들이 러브콜도 많이 보냈다고요. 혼자 춤을 추는 여원이를 보고 학원 측에서 재능을 다듬기 위해 장학생으로 선발했다고 합니다. 매일 혼자 춤을 추다가 전문적인 교육은 처음 받아보는데요.
몸이 다운 상태로 갔다가 두 번째 또 다운.
집에서 출 때와는 분위기도 연습 강도도 다른데 적응하기 어렵진 않나요?
재밌어요.
왜요, 왜?
그냥 다 같이 하니까 즐거워요.
따라가는데 무리 없어요?
네.
아무래도 여원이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원래 기존에 수업 듣는 애들보다 많이 어리다 보니까 굉장히 잘 따라올 수 있을까라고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너무 잘 따라해줘서 이 나이 때에 이만큼 한다면은 <laughs> 나중 가면은 괴물이 되지 않을까. 네.
언니들 속에서도 당당히 춤을 선보이며 나이 차이가 무색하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비교해봐도 전혀 뒤지지 않는 동작들.
오늘 여원이가 프리스타일을 준비해왔대요.
오늘은 언니들에게 노래에 맞춰 즉흥적으로 추는 프리스타일 춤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처음 듣는 노래지만 100번 연습한 것처럼 추는 여원이의 능력. 아무래도 관절이 따로 노는 것 같은데 다시 봐도 입이 쩍 벌어지는 광경. 선생님은 흐뭇한 눈으로 지켜보는데요. 선배이자 같은 동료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다 클래스 이랑 붙었죠. 저 12살인데 여원이가 팝핀도 잘하고 웨이브도 잘하고 해서 저 나이에 그네밖에 안 탔거든요.
조금은 일찍 정한 꿈의 방향, 춤으로 도착하고 싶은 여원이의 목표는 어디일까요?
가수가 되고 싶어요.
네. 제니같이 그 댄스랑 노래 둘 다 하는.
춤을 추는 그 순간이 가장 행복하다는 12살의 댄스 신동. 어엿한 가수가 되길 응원하겠습니다.